평화유지군의 안락한 휴식을 책임지던 팸의 연구실. 하지만 오늘 이곳은 배고픔에 굶주린 좀비들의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발리가 준 파이를 먹고 좀비가 되어버린 팸과 그녀의 가족들. 그리고 그 뒤엔 섬뜩한 미소를 짓고 있는 발리가 있었습니다. 몸과 머리가 분리되어 오랜 시간 수리를 해야 했던 발리. 하지만 발리는 잃어버린 데이터를 복구하던 도중 다이노 군단의 에이아이에 의해 해킹되어 버리고 맙니다. 팸이 입력한 데이터로 여성화가 되어버린 발리는 엄마 같은 친근함으로 사람들을 안심시킨 뒤 그들이 잠들어 있는 사이 팸의 연구실에 있는 약품들을 조합하여 사람을 좀비화시키는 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파이에 넣은 뒤 팸의 가족들에게 먹였던 것이죠. 하지만 연구실에서 유일하게 파이에 손을 대지 않았던 인물, 레온. 그는 좀비화 되어버린 팸 가족들에게 일방적인 공격을 당해야 했습니다. 좀비 바이러스는 침이나 피로 전염되는 것이 보통이지만 레온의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계로 이루어져 있기에 다행히 바이러스에 전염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팸 가족들의 공격은 그의 목숨을 위협하기에 충분했죠. 같은 시간, 크로우와 보는 모처럼의 힐링을 위해 강가에서 한가로이 낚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느긋하게 낚싯바늘에 미끼를 끼우는 보. 다시 팸의 연구실. 발리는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은 레온을 보고 자신이 직접 처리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폭탄이 장착된 파이를 손에 들었습니다. 곧이어 레온에게 날아오는 파이 폭탄들. 팸 가족들의 공격으로 이미 지쳐있던 레온은 파이 폭탄을 피하지 못하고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쓰러진 레온을 지그시 바라보는 발리. 고아였던 레온에게 아버지의 역할을 해주었던 발리의 모습은 이제 광기에 찬 살인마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발리의 머리를 내려치는 둔탁한 소리. 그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모티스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듬직한 양아들 프랭크도 함께였죠. 모티스의 삽 스윙에 직격으로 맞은 발리는 순간적인 쇼크로 인해 기절해버리고 맙니다. 이와 동시에 엄청난 괴력으로 팸의 가족들을 한 곳에 몰아넣은 프랭크. 곧이어 모티스는 수면가스 수류탄을 던져 그들을 단번에 잠재웠습니다. 몇 시간 후 잠에서 깨어난 팸과 그녀의 가족들. 전직 돌팔이 의사였던 모티스는 다행히도 해독약을 만드는 법을 알고 있었고 팸의 연구실에 있는 약품들을 조합하여 팸의 가족들에게 먹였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모티스. 팸은 하루빨리 발리를 수리하려는 자신의 욕심이 부른 일이라며 레온에게 미안하다 하였지만 레온은 아무렇지 않다며 하지만 다음번엔 꼭 발리를 남자로 만들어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한편 한가로이 낚시를 즐기던 크로우와 보. 오랜 시간 동안 한 마리도 낚지 못했던 그들은 슬슬 짐을 챙겨 집에 돌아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 순간 낚싯대로 전해오는 강한 진동. 월척을 확신한 보는 기쁜 마음으로 낚싯대를 끌어당겼습니다. 하지만 낚싯대에 걸려있던 것은 물고기가 아닌 정체를 알 수 없는 괴이한 물체였습니다.